그래서 나온 노래가 그 아버지 노래예요. 아버지 노래. 그냥 이걸 이런 어떤 이런 거 불러도요. 아버지, 아버지 불러 그렇게 불러. 진짜 이거 하나님 아버지 그 간절히 한번 좀 찬양 한번 해봅시다 한번요. 어? 그 나오지요? 아, 이런 노래를 불러도 우리가 조금 감정을 살려서 기도하, 찬양도 기도니까 기도하는 마음으로 한번 기도하는 마음으로 아버지 맞나? <laughs> 아버지 불러만 봐도 그 사랑에 눈물 나요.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신 아버지 온종일 울어봐도 감당할 수 없는 그 사랑, 그 크신 사랑을 이 말로 표현하랴. 아버지 기도하는 마음으로 아버지 아버지 내 영혼 깊은 곳에서 불러보는 내 아버지, 나의 아버지, 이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지키시고 인도하시 참 좋으신 나의 아버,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생각만 해도 그 은혜에 감사해요. 날 위해 십자가 대신 지신 그 사랑, 아버지 그 사랑이 강물처럼 흘러넘쳐요. 그 크신 사랑을 어찌 말로 표현. 기도한 마음으로 하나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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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영혼 깊은 곳에서 불러보는 내 아버지, 나의 아버지, 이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동행하며 인도하신 신실하신 나의 아버지. 조용히 눈을 감고요. 그동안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많이 불렀잖아요. 주님을 많이 불렀잖아요. 지금부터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는 것은 이제부터는 주님께서 이렇게 기도하라 말씀하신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메시지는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를 한번 불러볼까요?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는 부자이다. 창조주 하나님, 만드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믿음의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의 기도. 그냥 중언, 여러분이 믿음의 기도를 할 때 병든 자가 구원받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역사가. 여러분이 이미 의인 되었기 때문에 의인의 간구는 역사님이 있는데 아무리 봐도 여러분 공장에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옛날 방앗간 얘기 많이 하잖아요. 방앗간에 막 벼가 쌀이 나오잖아요. 피대가 막 연결됐잖아요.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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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면 안 보이는 구석쟁이 뭐가 있어요? 옛날 돼지코가 있는 발동기가 있는 거야. 슉, 슉, 톡, 톡, 톡. 그게 돌아가니까 피대 피대 연결되어서 별을 드니까 그게 되는 건데, 아무리 피대 가지고 배알인 좋고 아무리 좋았는데도 거기서 그냥 자버리니까 전체 방앗간에서 되는 것처럼 여러분 가정의 기도의 발동기는 어머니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의 기도의 발전기는 보이지 않는 장소에 있단 말이에요. 수많은 사람들이 보이는 장소에 있기를 원하지만은 여러분은 보이지 않는 그 장소에서 여러분 백조가 황새가요 유유자적 멋있는 같지만요 강 밑에서 보면 이 다리로요 별로 망정을 다 들는 안 파묻히려고 누군가가 노력하니까 지금 교회가 있는 거예요. 누군가가 헌신했으니까 교회가 있는 거예요. 누군가는 전등불 위에 깜빡깜빡 했을 때 어떤 분이요 가는 분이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은 그런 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가 만사를 변화시킵니다. 기도가 역사를 일으킵니다. 의인의 간구가 역사할 줄 믿습니다. 개인만 역사하는 게 아닙니다. 마귀만 역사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 생수교회가 역사할 줄 믿습니다. 문화교회가 역사할 줄 믿습니다. 생명, 새생명교회가 역사할 줄 믿습니다.
인중학교는 옛날이지. 청운교회가 역사할 줄 믿습니다. 또 어느 교회지? 남동제일이 역사할 줄 믿습니다. 역사할 줄 믿습니다. 전에 내가 기도의 불씨가 되자. 인천 고잔교회도 역사할 줄 믿습니다. 한 가지 부족한 게 우리 교회도 기도야. 요것만 살리면은 하나님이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 이거요. 기도하는 거예요. 팔십이 되시고 구십 되신 분이요. 옛날 철야 신약에도 그렇게 했던 분이요. 나이에 따라서 영도 해가지고요. 아, 천국 있나 모르겠네. 모르겠네. 옛날에 있었지. 선생님 지금 돌아가시면 천국 가시 가봐야지. 이게 되냐 이거예요. 이게요. 육체의 나이는 팔십이, 구십이 들어도 영은 맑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영이 총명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 안 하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기도 안 하고 경상 가서 화토만 치니까 화토 영이 들어와가지고 교회 와서도 목사님은 화토장이 보이는 거예요. 그냥. 어? 기도해야 팔십이 대 구십일 때 영이 열려서 어 목사님 그래서 그래서 아까 광양의 그 교회는요 열한 시 예배에 설교할 때 일곱 명 여덟 명의 할머니 권사님들이 조를 짜가지고 아홉 시 예배 드리고 지하실 가서 비디오 보고 하나님 설교 시간입니다. 이러니 교회가 안 될 수 있냐 이거예요. 한 가지 부족한 거 오늘 기도하면 될 줄 믿습니다. 우리부터요. 아니 장로님부터요. 아니 목사님 아니야. 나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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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의 무릎을 꿇으면요 impartation 성령이 전염시킬 줄 믿습니다. 교회가 기도의 분위기. 여러분 기도꾼이냐 말꾼이냐. 말꾼이 많으면 교회는 말꾼이 많아. 그러나 교회는 기도꾼이 많으면 기도의 전염에 붙어서 기도의 불이 붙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의 응답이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음에 자녀들이 여러분들이 전도하다가 자녀가 예수를 안 믿었는데 어느 날 길가에 노인 보고 어느 날 이런 낡은 성경 보고 야, 우리 엄마 성경 봤는데 이래야 되지. 화투장 보고 아니 우리 엄마 화투 잘 쳤는데 아이고 우리 엄마 막걸리 잘 갔는데 그러면 애기 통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새벽기도 갈 때도요 몰래 오지 말고요. 얘들아 새벽기도 간다. 전화해. 아들들 엄마 새벽기도 갔다 왔다. 손주야 자꾸 새벽기도 자랑해야 돼. 그래 할머니가 새벽기도 하는구나. 우리 할머니가 성경 보는구나. 여러분 성경도 여러분요 뭐 잘 읽을 필요 없잖아요. 그죠? 예, 어떤 할머니는 그 교회 성경을 제일 많이 제일 빨리 찾는 분입니다. 왜? 이분은 벌써요 마태복음 해놓고 찾아놨어 벌써. 왜? 목상 두께 보고 그냥 경대 웃는 거야. 그렇게 하고 지난 사람이 있어요. 잘 모르면 어때? 어제 여러분 역사 이거 해야 돼. 기도해야 돼 우리가. 기도 시간을 작정해야 돼. 사순절 얼마나 좀 좋습니까? 작정하여. 그리고 특히 어머님들, 아버지, 어머니, 영적인 엄마, 아버지가 되면요 교회에 그분 권사님, 그분 장로님, 저분은 기도로 무릎을 꿇은 분이야. 저분은 우리 교회 헌신자야, 순종하는 분이야. 우리 엄마, 아버지 그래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나온 이 찬양이 어머니 성경책이에요. 이게, 이게 목사님만 부르는 게 아니에요. 이게. 예? 이런 거, 이런 거 좀 그냥 이렇게 어머니 성경책 이렇게 부르지 말고 진짜 내 자녀가 이 다음에 어떤 흔적을 보고 나 교회 가야겠다.